안녕하세요. 인생닥터입니다. 부자가 되는 관상보다 더욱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을 아시나요? 상학에서는 어떤 것도 비교할 수 없는 최고를 심상이라고 말합니다. 이 심상을 통해서 최고의 운을 가지게 되고 부자가 되는 길을 걸을 수 있다고 하죠. 재미있는 건 관상은 타고나는 것이지만 심상은 후천적으로 누구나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지금부터 심상을 제대로 이해하고 심상을 좋게 만들기 위해 노력한다면 당신의 운은 그야말로 하늘 높이 치솟게 될 것입니다. 이정재 교수님은 저서 운을 벌어야 돈이 벌린다 해서 이 심상은 총 다섯 가지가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노력 여하에 따라서 누구나 최고의 상을 만들 수 있다고 하죠. 과연 그 다섯 가지의 심상은 무엇일지 궁금하시죠? 자, 그럼 지금부터 관상을 이기는 심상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상학에서는 천운을 얻는다는 최고의 상을 심상이라고 말하며 이 심상을 다섯 가지로 나누어 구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관상에 대해서만 알고 신경 쓸 뿐 심상에 관해서는 전혀 모르고 있죠. 또한 이 심상에 관해 모르는 사람들은 관상에 대해서만 이야기하고 관상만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관상이 과연 한 사람의 운명이나 성격을 완전히 지배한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사람들이 상학을 미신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아니, 생긴 게 그런 걸 어떡하라고? 내가 이렇게 생겨 먹고 싶어서 이렇게 생겼나? 부모님의 유전자가 그런 걸 어떡하라고? 라는 식으로 이야기하면서 말입니다. 물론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통 상학에서는 사주불여 관상이요, 관상불여 심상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며, 이는 사주가 아무리 좋아도 관상이 좋은 것만 못하고 관상이 아무리 좋아도 심상보다는 못하다는 뜻입니다. 또한 관상 역시 변상이라고 하여 고정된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가짐이나 행동, 주변 여건 등에 따라서 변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진짜 관상을 보려면 얼굴의 모양보다 기운을 중요시하고 어떤 부분에 생기가 있고 또 어떤 부분에 생기가 없느냐를 보아야 합니다.
몸의 형태를 좌우하는 마음은 얼굴과 달리 형상이 없습니다. 따라서 상의 모양만 보면 하수, 상에 깃든 기운이나 빛을 보면 하수를 벗어나는 것, 그리고 마음까지 보아야 진짜 관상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심상이 우리 삶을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것이며 그 기운과 빛을 판단하는 사람이 두 번째로 중요한 것입니다. 따라서 사각턱이면 고집이 세고 말년에 힘들 것이며 타협이 어렵고 실패가 많다는 식의 방법은 아주 초보적인 상법입니다. 상학에서 말하는 진정한 심상은 여러분의 삶을 바꾸는 최고의 방안이며 후천적인 기운, 즉 후천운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당신의 삶을 바꾸는 최고의 심상을 어떻게 만들어 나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것은 웃음입니다. 상학에서는 최고의 웃음을 미소라고 합니다. 이가 보이지 않으나 웃고 있으며, 소리가 나지 않으나 웃고 있으며, 몸이 흔들리지 않으나 웃고 있으며, 웃고 있지 않으나 웃고 있는 경우를 최고의 미소라고 합니다. 여기서 아마 누군가가 떠오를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부처님의 미소가 바로 상학에서 말하는 최고의 미소입니다. 사실 미소는 실제로 많이 쓰는 단어이지만 아마 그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을 거예요. 미소는 상학에서 나오는 말로 최고의 심상을 가진 사람에게서 나오는 은은하지만 고요함, 또 잔잔함, 편안함을 주는 얼굴이라는 의미를 가졌습니다. 부처님의 얼굴을 보면 세상 온갖 근심과 걱정이 다 사라진 듯 고요함과 편안함이 느껴지죠. 그렇기에 상학에서는 이를 최고의 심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일상생활에 대입하면 요란하지 않고 경망스럽지 않으며 품위 있는 부드러운 웃음이라고 생각할 수 있으며 누구라도 이러한 은은하고 부드러운 웃음을 가지게 된다면 만복을 얻는 심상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는 편안한 몸짓입니다. 진실을 말할 때는 과장을 할 필요가 없죠. 하지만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상대를 회유하거나 설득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과장한 몸짓이나 행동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편안한 몸짓이라는 것은 거짓된 말로 상대를 회유하기 위해 과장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상학에서는 몸짓을 마음의 표현이라고 말합니다. 마음에 거짓이나 불안이 있는 경우 눈동자가 자주 움직인다거나 손짓이나 발짓 등에서 불안감이 표현되기 마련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조상님들은 다리를 떨면 복 나간다고 하면서 야단을 치셨던 것입니다. 물론 현대의학적으로 다리를 떠는 행동이 혈액순환에 도움이 된다고 말하지만 마음을 다루는 상학에서는 불안감의 표현으로서 안정되지 못하고 나쁜 변화가 생기는 행동으로 해석하고 있죠. 편안하고 과장되지 않은 몸짓, 안정된 몸짓이야말로 상학에서 말하는 두 번째 최고의 심상입니다. 세 번째는 고요한 눈동자예요. 눈은 마음의 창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상학은 누군가의 현재 상황을 판단하는 학문입니다. 현재 이 사람의 상황에서 변화가 많고 갈등이나 속임이 많은 삶이냐는 것을 판단하는 곳이 바로 눈이죠. 말을 하는 동안에도 눈의 크기가 변하면 안 되고 눈동자가 많이 움직여서도 안 되며 힘이 있어야 하고 안광이 뿜어져 나와야 한다고 이야기하는데 이 역시 가만히 생각해보면 딱 부처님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늘 눈에 선함을 가지고 고요함을 가지는 것, 그것이 후천운을 강하게 만들어주는 최고의 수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편안한 마음입니다. 어떤 이의 성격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같이 골프도 쳐보고 술도 마셔봐야 된다고들 이야기합니다. 아마 이것은 그 사람의 성격에 얼마나 변화가 많은지를 판단해 보기 위해서 하는 행동일 것이죠. 화가 나도 크게 노하지 않으며 기뻐도 과하게 즐거워하지 않으며 슬퍼도 과하게 슬퍼하지 않으며 좋은 것이 있어도 욕심부리지 않는 그 한결같은 마음이 상학에서 말하는 심상의 네 번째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행동입니다. 행동은 정신의 표현입니다. 상학에서는 신체는 곧 정신이라고 말합니다. 형체로 혈을 기르며 혈로 기를 기르며 기로 신을 길러야 한다고 말하죠. 이는 쉽게 말해 항상 맑고 깨끗한 정신을 가져야 한다는 의미이며 이것을 요즘의 사회에 대입한다면 자신감 있는 마음, 진실한 마음, 긍정적인 마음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는 스스로를 믿는 마음, 즉 자신감 있는 마음이며 스스로에게 거짓이 없는 마음, 즉 진실한 마음이고 세상의 모든 일들을 이루어내는 마음, 즉 긍정적인 마음입니다.
이는 바른 마음을 가져 스스로 자신을 믿고 세상 어떤 일이든지 다 이루어내겠다는 마음을 가지는 것을 말하며, 이러한 마음에서 행해지는 행동을 심상이 좋은 사람들의 행동이라고 말합니다. 상학에서는 부정적인 마음, 스스로를 속이려는 마음, 자신을 믿지 않는 마음은 절대로 가져서는 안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상학에서는 심상을 최고의 관상이라고 말합니다. 당연히 최고의 관상을 가진 사람이 최고의 운을 얻어서 최고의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알려드린 이 다섯 가지의 심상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이것을 실천하기 위해 한번 노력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분명히 당신의 운은 점점 더 좋아질 거예요. 이 영상을 보고 있으신 당신은 분명히 모두 다 잘 될 사람입니다. 그것을 꼭 잊지 마세요. 언제나 인생닥터가 함께 힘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